Oh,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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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ow are you?
어, 외국. 오. 아, 여기도 여행객들이네.
Oh, hello.
Hi. How are you? Hi.
Nice to meet you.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I'm Saren.
Hi. How are you?
어머, 어머, 어머.
You. What's,
What's your name?
유토.
Hugo?
My name is Freddie.
Was it Hugo?
Or Frederic.
My name's Sean. Nice to meet you.
Nice
Nice, to meet you.
Did Did you two come together?
Yeah.
Yeah.
Oh, cool. Where are you two from?
I'm from Japan.
Japan.
Japan? Cool. Yeah, so we're friends. I'm Australian.
I'm from the Netherlands.
Yeah, we-
And are you siblings or are you friends or?
Oh.
Friends, friends.
사귄다고 해.
A friend.
Friends, oh.
A friend.
Friends, oh.
아.
You travel here alone by yourself? Really?
Yeah.
Yeah.
Wow.
오.
그래, 이게 차라리.
좋다. 이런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이런 게 더 좋아요.
Yeah, and where did you learn English?
I lived in Hawaii when I was.
Oh, cool. What was that like?
It was,
Because you're quite young, right?
yeah.
Yeah, there must have been. Uh, were you scared to come alone? Were you scared or you're excited?
No.
No, not scared? Because I feel like if I was your age, I would.
I would I would be so scared.
Yeah.
You're like really depend like independent.
We're planning to go to Japan, Korea. So do you have any recommendation for travel? Like-
My favorite.
In Korea, I love going to like there's a, a hundred flavor Robbins.
And then how about Korea? Do you, have you been or do you know much about it? Like,
Yeah, I'm half Korean, but I, I, there, I don't know, but the only food place I know is
Oh, cool. Okay, so ice cream. You like you're a sweet tooth then? How about like
닭 한 마리.
뭐라고?
어?
갑자기?
닭 한 마리.
어?
닭 한 마리.
닭 한 마리를 알아요?
유토가?
일본 사람이 닭 한 마리 제일 좋아요, 한식.
아, 진짜요?
인기 엄청 많아요.
어머, 왜?
옛날에 닭 한 마리 한국에서 인기 있었잖아요.
네네.
그거를 넘어와서 그거를 계속 좋아하시고 찾으셔요.
우리는 맨 불고기인 줄 알았더니 닭 한 마리를 드시는구나, 요새.
불고기는 십 년 전에.
아.
Have a good night.
Bye. See you later.
じゃあちょっと俺もバッグだけ持って。
자, 그래. 둘이 배고플 때가 됐어. 밥 먹으러 이제 가야죠.
어, 있다 있다 있다. Right there. これじゃない？
最後ピースしない。
でも。
오, 이게 완전 맛집 같은데.
맛집인가 봐. 맛집인가 봐.
어, 진짜 동네 사람이 막 오는 느낌이에요.
네. 어, local 그 그 현지인들이.
뭔가. local
지금 비행기에서 기내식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죠?
배가 고플 거예요.
どれにする？
サランはさんじゅうさんばん。
귀여워. 얼마나 배가 고플까 지금.
お腹がすいた。お腹がすいた。あれ？
でかくね？絶対食いきれないんだけど。またあるし。
뭐야?
어?
왜?
누구지?
またあるし。 슈퍼맨이 돌아왔다 추사라고 해서요?
오, 와.
아, 한국 분이네.
분이세요?
다 알아봐. 커도.
I want fan.
Thank you.
You're welcome.
Oh, is it okay if we take a picture? Yeah.
Really?
Yeah. Yeah.
외국 가서 저렇게 사랑이 만나면 또 신기할 거예요.
그러니까.
같이 찍어요? 안녕하세요.
One, two, three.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Enjoy.
You too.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サランのこと知ってる人多くない？韓国じゃなくて香港なのに声かけられるってありえないから。
No.
普通にありえない。
パパ。パパの方が多い。パパの方が。え、スーパーマン覚えてる？出たレストランでね、言うとね、ここめくってね、ダンス踊ってたんだよ。
覚えてない。
覚えてる。
覚えてない。覚えてない。
근데 애들 다 기억하더라고.
그러니까요.
ディズニーも行ったんだよ。
ああ、置き置いていかれちゃちゃ。
아, 뭐 다 기억해.
あと走ったんだよ。走ってサランが勝ったんだよ。
俺も勝った、俺も勝った。
No, いや、言うと勝った。いや、サランが勝った。今走ったらミー。
俺だよ、俺俺。
あ、no, no, no, no,
いやいや。
싸우지 마요, 싸우지 마요.
예.
감자? 두부? 와, 이거 대박이야.
이거 맛있겠다. 쇼롬포.
쇼롬포.
하오 하오.
와, 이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와, 이것도 맛있겠다.
아. 아.
아.
오늘 가격이 꽤 나. 와. 이걸 다 먹는다고?
이게 뭐 다.
これ全部食べられるか
食べられる。
와, 진짜.
어, 뜨거,
뜨거, 뜨거, 뜨거, 뜨거, 뜨거.
배고프니까 빨리 먹고.
아, 뜨거.
熱っ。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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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줘야 되는데.
음, 안에 육즙이 있으니까 급하게 먹으면 안 돼.
잘 먹는다, 다들. 왜, 왜, 너무 맛있나
맛있어, 맛있어. 야,
甘い味がするね。
아유.
一個食べてみて。
何やってんの？肉の味がするな。肉の味がするな。辛みもあって野菜の甘さで香ばしさが引き立った。
아, 난 너무 귀여워. 저걸 저렇게 진지하게 얘기한다는 게 너무 귀엽지 않아?
아, 확실하네.
食リ食レポ味の感想言わない。
これこれ美味しい。これこれが一番。
진짜 웃긴다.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感想感想言ってみて。胃袋に新しい歴史が刻まれる。
バイバイ。
아, 귀여워.
사랑이는 그래도 뭐 다이어트를 신경 쓴다거나 그런 건 없나요?
아유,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다 잘
전혀 없습니다. 네.
아, 아.
아, 매워 왔어. 어, 매운 거.
매운 소스 아니에요?
어머머머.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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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떡해.
水？
되게 매운 거 봐.
진짜 매운가 봐.
일본 사람들이 매운 거 잘 못 먹어요. 아.
顔赤くない？
真っ赤っか。
어이구.
땀 땀
어, 진짜 매운가 봐.
もう全部食べたね。辛い肉。
다 먹었어?
와, 그게 다 먹었다고? 오, 그게 둘이서 십만 원 먹었다고?
십만 원 먹었어.
이것도 생각 안 하네, 저거.
え、もうこれ使っていいからごひゃく。
え？超美味しい。
ごひゃく使っていい？
Okay, finish. Thanks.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お金。計算。はい。します。計算。はい。します。
야, 역시 역시 제이는 오늘 쓴 거 결제 다 하고.
와, 이것도 진짜.
あとない。さんぜんはっぴゃくごじゅう、さんぜんななひゃくごじゅうだ。
もうもうそんだけ使ったんだよ。無理。
え？無理じゃん。
え？
無理やん。
어, 어떡해.
節約しない？もうタクシーなんて僕たち子供二人が贅沢すぎるから。
그래, 그런 걸
メトロに
節約してメトロに。
オッケー。
아우.
もう節約しましょう。
オッケー。じゃあ今日もう遅いから寝よう。
うん。
シャワーして。
はい。
ね。
シャワーして寝ます。
캐리어 타고 노는 거 봐.
애기야, 애기야.
애기야, 애기.
아, 오케이.
밖으로 나가는 거 같아.
혼자?
왜, 왜?
Uh, I want to combat and towel. Combat and towel.
Uh, for the towel, right?
Yeah.
So, uh, one hundred dollar deposit.
タオル持ってる？
タオル？
うん。
持ってる。
아, 저거를 듣고 있다가
持ってきたの？
持って一応ね。何必要？
え、チャージャーとあのタオル。
タオル？
うん。
だけでいい？
오.
Yeah.
So, uh, one hundred dollar deposit.
아, 잘 챙긴 남자네.
Thank you.
안 듣는 척하면서 다 챙겼어요. 아.
어, 유토 진짜 이게.
근데 이런 모습을 계속 보면 사람 빠질 것 같아요.
맞아.
어.
저런 게 얼마나 고마운데요.
これ借りてきた。
今？
今。はい。
ありがとう。
어머나.
ありがとう。
어머나 세상에.
너무 좋다.
Thank you.
아, 사랑이 너무 편하게 여행했는데? <laughs> 여행을 진짜 편안하게 했어. 그냥 굳이 이렇게 대놓고 얘기하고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말로만 해도 다 되네.
아.
じゃあ、シャワー入って。
세상에.
오, 먼저 씻고 오래 또. 아.
어머나 세상.
뭐를 쓰고 있죠?
편지 쓰는 거야 설마?
공부하는 거야.
공부하는 거예요?
자기 공부?
에?
여기 와서?
의대를 꿈꾸는 공부.
와, 저거 진짜.
もう一個タオル持ってくる。
何？俺タオルあるよ。
ちちちあの。
오. 오. 목욕하고 나서는 또 예뻐 보이잖아요.
아 이거 그 의대가 힘들겠는데.
아.
<laughs> 몰래 봤어.
모르는 척, 모르는 척.
ドアね、シャワーのドア閉めたらね、超暗いのね。
さよなら。
아이고, 세상에.
Good night.
아 뭐야 지금 카메라 돌아가는 거야? 어 뭐야?
いいね。
세상에.
僕寝れないな。
음.
外国にだって二人でいるのは
음.
不自然だ。
어.
この本で香港の勉強します。
これこれさ、食べたいっつってたやん。これ。
うん。
これ。
세상에. 너무 좋은 친구다.
明日何しっか。
何行くの？
僕たち幼い頃よくディズニー行ってたよ。
아, 놀이동산 가는구나.
だけどお金がないから行けないね。
아.
心配しないで。
걱정하지 말래.
笑っちゃダメだよ。真剣に言ってんだよ。
세게 가네 또.
어,
츤데레야? 츤데레가 나왔네.
어, 츤데레, 츤데레.
オッケー。会議してるね。
아, 아 진짜.
아, 너무 웃긴다. 야, 아니 돈이 없다는데 걱정하지 말래.
어, 역시.
말만이어도 얼마나 사람이 든든해요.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우, 유토 진짜 잘 걷다 진짜.
세상에.